안녕하세요. 실버톡티비입니다. 이 채널은 천만 실버 세대를 위한 복지 정보 전문 채널이에요. 듣기만 하셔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오늘도 알찬 정보 전해드릴게요. 혹시 티비 소리를 너무 키우시는 부모님, 전화 통화가 점점 힘들어지는 어르신이 계신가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난청 어르신들을 위한 보청기 정부지원금 제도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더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아주 상세히 보실 수 있도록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먼저 이 제도는 청각장애로 등록된 어르신을 대상으로 합니다. 나이 제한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조건 없이 모든 건강보험 가입자도 가능합니다. 단, 꼭 필요한 절차가 있어요. 이비인후과에서 청력검사를 받고 청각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은 후 주민센터에서 장애인 등록을 완료해야 합니다. 그 다음 보청기를 구입하면 사용 후 삼십 일 이상 착용하고 검수 확인서를 제출하면 지원금이 계좌로 환급돼요. 자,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 위계층은 최대 백삼십일만 원 한쪽 기준입니다. 일반 건강보험 가입자도 최대 백십칠만 구천 원까지 지원됩니다. 양쪽 다 필요한 분은 진단서에 명시만 되면 두 쪽 다 지원 가능해요. 지원은 오 년마다 일 회 신청 가능합니다. 보청기 구입비, 초기 적합, 사후 관리 비용까지 포함돼 있어요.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드릴게요. 청력 저하로 대화나 티비 시청이 어려운 어르신, 기초수급자 또는 차상 위계층이신 분, 한쪽만 난청이 있어도 보청기 필요하신 분, 자녀 도움 없이 혼자 지내시는 독거 어르신. 이제 실전 꿀팁 알려드릴게요. 첫째, 병원 가기 전에 주민센터에 미리 문의하시면 절차가 훨씬 수월해요. 둘째, 보청기 살 때는 꼭 처방전과 제품 코드 확인하세요. 지정된 제품만 가능해요. 셋째, 보청기 구매 후에는 삼십 일 이상 착용하고 검수 확인서 제출하셔야 환급 가능합니다. 청력은 삶의 질과 안전 모두와 연결된 중요한 감각이에요. 부모님이나 본인이 난청으로 불편을 겪고 계시다면 이번 이천이십오 년 보청기 지원금 제도 꼭 활용해 보세요. 실버톡티비는 앞으로도 어르신과 자녀분들이 놓치면 안 될 실속 있는 정보, 귀로 듣기만 해도 알 수 있게 따뜻하게 전해드릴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